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이 평생 건강한 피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평생피부과동물병원 박원장입니다. 저희 동물병원에서는 다양한 반려견의 피부병에 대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서 강아지가 건강한 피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양한 피부 상태에 대해서 문제가 있어서 저희 병원에 오게 되면 근본적인 문제가 뭘지에 대해서 상담을 해드리고 그거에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제품을 권해드립니다. 그러한 제품 중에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제품도 있지만 저희 병원에서 판매하는 제품 말고 아이들마다 피부의 체질이나 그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또 다른 제품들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 중에 오늘은 반려견 천연 제품을 생산하는 바밀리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반려동물 천연 제품 바밀리 소개. 오늘은 바밀리 제품을 생산하는 대표님을 만나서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예전에 저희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던 아이를 잠깐 소개해드리면, 얘는 남양주에서 왔던 루이라는 애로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아이에 대한 후기는 요 위에 영상을 참고하시면 좀 더 자세한 후기까지도 볼 수 있을 거고요. 이 아이는 한 살 때부터 농포증으로 굉장히 고생을 했고 장기간 항생제를 처방하면서 더 이상 내성으로 인해서 듣지 않는 상태에서 저희 병원에 왔고, 그때 피부 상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농포증이 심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것들을 상담해 드렸고, 또 피부를 관리하기 위해서 저희 병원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아로마 입욕제를 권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집에 가서 작년 4월 달에 피부 상태 보면 이렇게 발적이 심한 상태였고, 입욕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많이 좋아졌는데, 이 아로마 입욕제 같은 경우는 에센셜 오일하고 그 에센셜 오일에 대한 애들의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에센셜 오일에 들어간 아로마 입욕제보다 이 보호자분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바밀리 어린쑥 제품을 사용해 봤더니 효과가 좋아서 그 제품으로 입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0월 달에 보면 피부 증상들이 다 개선된 그런 상태를 볼 수 있고요. 방금 소개해드린 그 바밀리 어린쑥 제품처럼 제가 보호자분들과 상담하다 보면 바밀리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이 계셨고 또 효과도 좋았다고 해서 제가 오늘은 그 바밀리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바밀리 대표님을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려동물 피부 케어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바밀리 대표 이혜란입니다.
그리고 제품과 관련된 내용은 요거로 해서 설명해 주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언제부터 반려동물 천연 제품을 만들었나요?
바밀리 제품은 2017년부터 제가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반려동물 천연 제품을 만들게 된 계기가 뭐였나요?
반려동물 천연 제품을 만들게 된 계기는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약욕이나 진짜 다양한 제품들, 그리고 약도 사용해보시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셨는데 해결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강아지처럼 피부 문제가 있는 아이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게 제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천연 제품을 만들고 계시는데 이 천연 제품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제품과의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천연 제품과 일반 제품의 가장 큰 차이는 주체가 무엇이냐인 것 같은데, 일반 제품은 사용감도 보호자님들에 맞춰서 좀 더 편리한 사용감이랑 향도 보호자님들한테 맞춰서 좀 더 인공적이고 베이비 파우더 향이나 아니면은 보호자님들이 좋아할 만한 향들을 많이 넣고 있는 제품이 많다면, 천연 제품은 조금 더 반려동물들한테 맞춰져 있어서 애기들한테 피부에 사용했을 때 자극이 좀 적고 그리고 편안한 사용감을 줄 수 있고, 애기들이 후각이 되게 예민한데 그거를 맡았을 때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천연 향들을 사용하고 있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바밀리 제품 보면 제품이 꽤 많더라고요.
네. 네.
바밀리에는 어떤 제품이 있나요?
천연비누 8종을 했는데 애기들한테 추천을 해드리자면 저희 라나처럼 곰팡이성 피부염이 있는 아이들에 맞춰서 약쑥을 넣고 제작한 3종이 있고, 근데 이 단계는 아가들의 피부 보습력에 따라서 조금 더 나눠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좀 많이 건조한 애기들이면 1단계 초기 케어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농피증이나 이런 게 심하게 올라와서 건조함이 살짝 있긴 하지만 유분기도 동반된다 하면은 2단계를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3단계는 아까 루이처럼 붉은기도 심하고 농피도 심하고 이런 애들한테 한 번에 좀 더 강한 항균 효과를 줄 수 있도록 제작한 비누입니다. 그리고 개님발 비누는 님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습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으로 제작을 해서 발에 습진이 생겨 있거나 발사탕을 자주 하는 아이들한테 사용할 수 있게 제작한 제품이고요. 아유르베다바 비누는 알로페시아 있는 아가들이 보면은 건조함이 굉장히 심하고 몸에 순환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거기에 맞춰서 인도에서 약재를 구해서 그 약재를 담아서 제작한 비누여서 알로페시아 있는 아가들한테 모근 케어 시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카렌듈라 비누는 좀 피부가 굉장히 민감한 아이들이 있어요. 다른 특별히 피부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아닌데 피부 자체가 예민한 아이들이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카렌듈라로 좀 더 진정을 해줄 수 있게 잡아주면서 보습력 있게 제작한 민감성 피부 케어에 추천드리는 비누입니다. 흰둥이 비누는 제가 애견샵에서 좀 오래 일했었는데 그 애견샵에서 일할 때 굉장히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 그 화이트닝 샴푸였거든요. 근데 그게 표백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애기들 피부에 굉장히 자극이 될 수 있고 엄청나게 건조해지는데 그 표백 성분을 천연 French white clay로 대체해서 노폐물을 제거해주면서도 보습력 있게 마무리될 수 있는 제품으로 제작하려고 이 흰둥이 비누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파우치 입욕제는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어린잎 약쑥 파우치는 나나 피부에 맞춰서 농피증이 있거나 아니면 곰팡이성 피부염이 있는 아이들한테 좀 항균 효과를 줄 수 있게 약쑥을 다량 넣어서 제작한 제품이고요. 그래서 붉은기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카렌듈라바 파우치는 아까 카렌듈라바 비누랑 동일한 라인으로 제작을 한 거고요. 보습감 있는 카렌듈라 분말을 굉장히 많이 넣어서 제작을 해서 피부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제작한 제품입니다. 님나무 파우치는 님나무가 항균 효과도 있지만 방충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나무예요. 그래서 그 나무에서 가져온 님나무 잎 분말이라던가 향을 또 추가를 해서 에센셜 오일로 넣어가지고 산책 후에 진드기가 많이 붙어온다던가 하는 아이들한테 도움될 수 있게, 피부 보호에 도움될 수 있게 제작한 입욕제입니다.
들어보면 참 다양한 입욕제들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 또 보습제로 넘어가면 저희는 딱 보습제가 두 가지 종류인데요. 속보습을 잡아줄 수 있는 워터 타입 미스트랑 그리고 겉보습을 잡아줄 수 있는 조금 더 오래 보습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에센스 타입으로 제작을 했는데 미스트는 최대한 속보습을 잡아줄 수 있게끔 정제수를 배제하고 보습에 도움 줄 수 있는 원료들 5가지만 딱 넣어서 제작한 미스트이고요. 에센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충 효과도 있고 항균 효과도 있는 님나무에서 추출한 추출물들, 가지 추출물, 씨 추출물들을 최대한 다량 함유하게 넣어가지고 제작한 겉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에센스입니다.
저기 보호자분들이 속보습, 겉보습 그러면 그 차이가 뭔지 잘 모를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볼까요?
사람으로 따지면 스킨이랑 로션으로 이해해 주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은데요. 스킨은 바르면 피부 속까지 좀 흡수가 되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것처럼 워터 타입으로 해서 좀 가볍게 깊게 스며들 수 있게 제작한 제품이고, 에센스는 사람으로 따지면 크림 타입인데요. 그래서 마무리 보습했을 때 조금 더 보습감이 오래가고 애기들 피부가 조금 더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게 유지기간을 좀 늘려주는 그런 제품으로 제작했습니다. 밤은 2종으로 나눠져 있는데 사실 발 부분, 발바닥 케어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무리 에센스를 바른다고 해도 조금 발은 좀 더 빠르게 건조가 되고 애기들이 산책도 많이 하다 보니까 건조하게 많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이거는 오일 함량을 굉장히 많이 높여서 밤 타입으로 제작한 발밤이고요. 아까 개닌발비누랑 동일하게 님 오일을 넣어가지고 습진균을 좀 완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근데 습진에 맞춰서 제작을 하다 보니까 보호자분들이 조금 더 가볍게 바를 수 있는 밤이 없냐, 우리 애기는 습진은 없는데 발이 되게 건조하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그 건조하면서도 그래도 애기들한테 좀 진정 성분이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해서 가볍지만 진정 성분인 타만 오일을 넣고 제작한 멀티밤 이렇게 두 가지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브팩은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군은 아닌데요. 이거는 알로페시아 있는 애기들한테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하고 각화증 있는 아이들한테 1차 각질 탈락을 좀 부드럽게 시켜줄 수 있게 추천해드리는 제품인데, 알로페시아 있는 아이들한테 사용하는 그 아유르베다바 비누에 들어간 허브 분말을 아예 그 분말만 제가 따로 패키징을 해서 제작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물에 개가지고 각질을 최대한 부드럽게 좀 완화시켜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그 대표님 활동하는 거 보면 그 보호자분들의 어떤 강아지 상태에 따라서 좀 지속적으로 상담을 해주고 그러고 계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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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상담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 바밀리 제품을 사용했을 때 달라진 후기 그런 것도 피드백도 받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첫 번째 후기는 또울이고 당시에 4살이었는데요. 곰팡이 피부염을 앓고 있는 아가였고 좀 오랫동안 진물이 나고 이렇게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진물도 심하고 채취도 굉장히 강하게 났던 아기였고 약을 먹어도 나아지질 않아가지고 보호자님께서 고민이 굉장히 많았던 아이였어요.
근데 이거를 바라보면서 보호자님은 어떤 심정이셨는지 여쭤봤을 때 말씀해주셨던 얘기가 약 먹고 바를 때만 효과를 보고 각질의 진물이 냄새는 매번 달고 살았다고, 아이가 수시로 긁고 피나고 매일매일 반복이어서 보는 게 너무 힘들고 짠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품을 추천해드렸고 또우리한테 맞춰서 케어를 했을 때 금방 나타나지는 않았고 64일 정도가 지나서 한 두 달이죠. 두 달 정도가 지나고 또우리한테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보호자님께서 이제 약은 복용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고 버려야겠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시간이 좀 걸렸지만 효과는 정말 잘 나타났다고, 너무 지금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아이에게는 어떤 제품을 권했어요?
이 아이한테는 제가 3단계 비누랑 약수 파우치 입욕이랑 그리고 속보습 잡아줄 수 있는 미스트 제품을 추천을 해드렸어요.
예.
그리고 두 번째 후기는 탄이라는 아가인데 포메이고요. 당시에 9살이었고 알로페시아가 굉장히 심하게 발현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 피부 붉은기도 굉장히 심한 상태였어요. 보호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막막해서 너무 많이 울었다고, 제 눈에도 피부가 간지럽고 따가워 보이는데 말 못하는 애기는 얼마나 힘들었는지 막 모를 것 같다고 엄청 힘들어 하셨었거든요. 털은 안 나도 좋으니까 피부 붉은기라도 좀 개선이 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4월에 케어를 시작해서 4개월이 지났을 때는 붉은기도 많이 가라앉고 털도 많이 자라난 상태로 있고 지금은 더 많이 자라나서 아기 사자처럼 <laughs> 지금 프로필 사진도 찍을 만큼 굉장히 많이 호전된 상태입니다.
예, 저도 다양한 피부 상태의 아이들을 상담을 하는데 피부 발적이나 그런 것들은 쉽게 잡히는데 이 알로페시아 X는 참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 알로페시아 X로 좀 불편해하거나 그런 보호자분들도 많을 텐데 이 알로페시아 X를 앓고 있는 보호자분 그 반려견은 어떻게 케어하기를 권해드렸어요?
알로페시아가 처음에 지금 타니는 각질도 굉장히 많고 붉은기도 있는 상태여가지고 처음에 허브팩으로 각질을 먼저 제거를 하고 알로페시아에 도움 줄 수 있는 아까 아유르베다밥 비누로 세정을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보습을 진행을 해주는데 타니는 알로페시아 특성상 좀 건조함이 엄청나게 심한 아가였어서 속보습이랑 겉보습 둘 다 잡을 수 있게 미스트 에센스로 케어를 해주되 다른 아이들과는 조금 다르게 하루에 보습 케어를 한 3번에서 4번 정도 반복적으로 추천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게 보호자님께서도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기는 하지만 보호자님께서도 굉장한 노력이 필요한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보호자님께.
그리고 세 번째 아가는 원장님께서도 아시겠지만 제콩이라는 아가인데요. 3살이었고 아토피 피부염이 있었던 아가입니다.
제주도에서 왔던 애요.
네, 제주도에서 식단 컨설팅 받으려고 원장님한테 방문했던 아가인데 진짜 보호자님께서 자기가 강아지를 너무 잘못 키우고 있나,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나, 아이 볼 때마다 너무 눈물부터 났다고 엄청 힘들어 하셨어요.
예. 예.
근데 제콩이도 지금 붉은기가 심했지만 이거를 붉은기가 올라오는 주기를 조금 더 짧게 조절을 할 수 있게 좀 케어 기간을 길게 놓고 가보자 하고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고, 8월 15일 날 케어를 시작해서 근데 한 달 만에 붉은기는 많이 호전되었더라고요. 그래서 8월 15일 날 시작했지만 9월 24일 날 사진을 보면 이 가슴 쪽에 붉은기가 많이 줄어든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밀리 제품도 여러 가지가 있고 또 다양한 피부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렇게 상담을 해주면서 나름대로 이제 노하우 같은 거, 피부 관리의 노하우 그런 것도 이제 쌓이셨을 텐데, 피부가 안 좋은 반려견들의 피부 관리하는 제품들이 다양한 제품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제품들을 잘 사용하는 노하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우리 아이한테 어떤 제품이 맞는지 잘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사실 천연 제품이라고 해서 모든 아이들한테 잘 맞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가 어떤 알러지를 가지고 있는지, 민감하게 반응하는 성분은 없는지 이런 거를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고 전 성분을 보고 우리 아이한테 안 맞는 성분은 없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제품을 선택해 주시는 거를 첫 번째로 추천해 드리고, 그리고 아무리 좋은 제품이어도 올바른 케어 방법으로 케어하지 않으면 효과는 미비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케어 방법을 최대한 숙지를 하시고 그 케어 방법에 맞춰서 꼼꼼하게 케어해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니의 경우에는 보습이 하루에 3, 4번 정도 반복을 해야 되는데 보통 건조한 아가들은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괜찮거든요. 하루에 한 번, 두 번 이 정도로만 진행을 해주셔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아기한테 피부한테 맞춰서 거기에 맞춰서 피부 케어를 좀 꼼꼼하게 진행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피부 관련된 제품도 개발하고 또 판매하고 상담하고 또 여기 보면 나나라고 미니핀을 키우고 계신데 그게 직접 반려견도 키우고 그러면서 어쨌든 피부와 관련된 이제 고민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러한 어떤 시간들을 거치면서 반려견의 피부 관리를 위해서 어떻게 관리하고 뭐가 중요하다 그런 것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우선 피부가 태어날 때부터 엄청나게 튼튼한 아가들이 있어요. 그런 아가들은 그냥 그대로 행복하게 지내시면 괜찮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 건강한 먹거리이고요. 건강하게 먹어야 피부에서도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 애기한테 맞춰서 케어를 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건강한 세정이라고 해서 화학 성분이 들어가지 않은 제품으로 케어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건강한 보습이라고 해서 보습제인 제품은 많지만 정말 우리 아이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보습인가를 생각을 해보시고 보습 제품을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건데 면역력 회복에 꾸준히 신경 써주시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천천히 우리 아이한테 잘 맞게 케어해주고 계시다면, 방향만 잘 잡혀 있다면 그냥 꾸준하게 케어해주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피부 관련돼서 유익한 정보를 말씀을 드릴 수 있었는데, 저도 다양한 피부에 대해서 상담을 해주다 보면 아이들의 피부가 안 좋아지게 된 원인도 다양하지만 그거를 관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제품도 아이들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또 말씀을 해드렸던 것처럼 저희 병원에서도 제가 직접 만든 천연 샴푸나 아니면 아로마 연고 또 입욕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제품 말고 또 아이들마다 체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제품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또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벤트를 또 하나 마련했습니다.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이들한테 처음에 이 제품을 사용해보겠다 생각을 하고 처음부터 본품을 구매해서 사용해봤을 때 안 맞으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맞춰서 샘플을 선택해서 먼저 사용해보실 수 있도록 이 평생피부과동물병원 원장님 채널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만 아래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무료로 애기들한테 사용해보실 수 있도록 비누랑 입욕제 제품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이벤트 링크를 달아놓을 텐데요. 그 이벤트 링크를 통해서 한번 샘플을 받아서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리고요. 오늘 반려견의 피부에 도움이 되는 제품 소개, 그리고 또 나름 제가 카톡이나 그런 걸 조금 보면 정말 그 반려인들 대상으로 상담을 친절히 잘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그런 상담하는 시간 그 자체가 또 자신의 어떤 경험이 되고 노하우가 되거든요. 그런 소중한 노하우를 공유해 주신 이 대표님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평생피부과 동물병원은 반려동물의 다양한 피부 상태에 대해서 단지 약으로 증상만 억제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또 다음에 반려동물에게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같이 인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